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주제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드론을 날리면 어떻게 될까?
라는 주제인데요. 일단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올라가거나 내려오는 선택지가 있는데요. 엘리베이터에서 드론을 띄우고 위로 올라가면 엘리베이터를 따라 올라갈까요? 반대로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면 드론도 같이 내려갈까요? 먼저 엘리베이터를 올려보겠습니다. 드론이 따라오지 않고 바닥에 붙죠? 반대로 엘리베이터를 내려보겠습니다. 드론이 따라오지 않고 천장에 닿습니다.
왜 이런 걸까요?
첫 번째, 드론은 엘리베이터와 같이 가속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서 이 층으로 가려고 가속이 되는데 드론은 가속이 되지 않습니다. 드론은 그 자리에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움직여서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면 드론이 바닥으로 떨어지거나 반대로 내려가면 천장에 부딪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왜 드론이 같이 안 움직이고 자리를 유지하려고 하나요?
그 이유는 여러가지 센서를 이용해 드론의 위치를 자동으로 유지시켜주는 GPS 모드 때문입니다. 드론은 위치를 기억해 자동으로 제자리에 있는 GPS 모드가 있는데요. 엘리베이터가 움직여도 드론은 원래 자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엘리베이터가 움직여도 드론은 원래 위치를 유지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의 움직임에 의해 드론의 고도가 바뀐다면 원래 위치로 이동하려고 바닥 또는 천장에 부딪힙니다. 만약 엘리베이터가 드론의 위치를 바꾸지 않을 정도로만 움직인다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고 다시 원래의 위치로 돌아오면 드론은 제자리에 가만히 서 있을 겁니다. 오늘은 드론이 엘리베이터를 따라서 이동할까라는 주제를 다룬 영상이었는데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